연애하실 때 스타일이 어떤 편이세요?
여자친구를 확실하게 안심시키고 딴짓 안 하고 대신에 이제 일해야 하고 제 작업해야 되고 이럴 때는 확실하게.
굉장히 믿을 만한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보다강남의 봄입니다. 이 가면 속의 얼굴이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역에 살고 있는 음악남입니다. 네, 현재 저는 스물세 살이고 키는 백칠십구, 학력은 대학교 졸업했고 직업은 음악가와 비주얼 디렉터 하고 있습니다. 담배는 피우고 있지 않고 주량 소주 두 잔 정도인 것 같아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삼성동에 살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거기에 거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세요?
태어났을 때부터 거주했으니까 이십삼 년 된 것 같습니다.
삼성동에서 쭉 나고 자라셨다고 하셨는데, 사실 재산이 없이 삼성동에서 계속 쭉 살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렇다면 부모님께서 혹시 하시는 일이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본인 사업자 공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건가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세요?
음악이랑 비주얼 디렉팅 쪽으로 이제 뮤비도 좀 만들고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은 유튜브나 이런 인스타 이런 활동도 하고 계신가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유튜브가 오늘 아침에 봤을 때 이제 일 점 팔만 정도 좀 넘었던 것 같고.
네. 와, 우리 채널보다 더 잘 나가는데요?
<laughs>
아, 그럼 오늘 보다강남에 출연하신 거는 연애를 하러 오신 건지 아니면 결혼을 하러 오신 건지?
연애죠, 연애.
아, 연애죠. 그쵸. 스물세 살이니까 아직 어리니까.
<laughs> 그쵸.
본인의 성격은 어떤 편이세요?
되게 내향적이고 성격 자체가 조용하고 좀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꿈이나 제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타협 없이 쫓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연애하실 때 스타일이 어떤 편이세요?
저는 일단 여자친구를 확실하게 안심시키고 딴짓 안 하고 대신에 이제 일해야 하고 제 작업해야 되고 이럴 때는 확실하게 먼저 얘기해주고 답장 잘하고
오, 굉장히 믿을 만한 남자친구인 것 같은데요?
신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럼 혹시 연애 경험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저는 한 대여섯 번 되는 것 같아요. 제 나이 또래의 연상 사귀었던 것 같아요.
혹시 좀 연상을 좋아하시게 되는 이유가 있으셨을까요?
연상이 좀 편하다고 해야 될까? 연하는 좀 더 다 챙겨줘야 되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연상이 좀 비교적 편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음악남님은 내가 챙겨주는 스타일보다 챙김을 받고 싶은 그런 스타일.
아직은 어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엠비티아이로 하면 어떻게 되세요?
음, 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아이엔티제이가 혹시 어떤 성향인가요?
되게 자기 일에 몰두해 있고 자기 인생이 가장 중요한 성향이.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생기면 여자친구에게 많이 이렇게 내 시간을 할애하는 편인가요?
시간을 할애는 많이 하는데 다만 여자친구만이 제 인생의 전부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랑 사귀다가 이별을 하게 될 때 여자친구가 만약에 헤어지자라고 하면 미련 없이 딱 헤어지는 스타일이세요?
지금까지는 전 미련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미련이 있다고 해도 이제 여자친구가 싫은 거니까 그때는 한쪽이 너무 잡게 되면 서로한테 피곤한 상황이 된다고 생각해요.
역시 아이엔티제이네요. 네. 데이트하실 때 비용 같은 건 어떻게 주로 하시는 편이세요?
반반 나누거나 항목 따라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지난 회차에 반반남이 좀 생각이 나는데 여자친구를 사귈 때 가장 비쌌던 게 어떤 거예요?
여자친구가 예전부터 사고 싶어 했던 옷이 있었는데 팔십만 원짜리 옷이었는데 네.
<gasps> 아니 근데 나이가 지금 스물세 살이신데 그럼 그 선물은 몇 살 때 해주신 거예요?
네. 스물한 살 때 수입이 생기고 있을 때였어가지고
본인 돈으로요? 야, 멋지시네요.
열심히 차곡차곡 모아서
그럼 우리 또 음악남님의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외적으로는 고양이상, 자기 일 잘하고 제가 일 순위가 아닌 여자?
오, 네.
네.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서 이, 삼 순위로 우리 음악남님을 만나길 원하는 여자인가요?
그렇죠.
음악남님도 약간 일 순위가 여자친구가 아닌 건가요, 그러면?
일 순위는 제 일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앞으로 만나고 싶은 여자분의 성격이 어땠으면 좋겠나요?
네. 제가 내향적이다 보니까 좀 외향적이고 미래가 굉장히 뚜렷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런 질문이 조금 노골적일 수도 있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네.
어, 다들 강남 출신의 여자친구분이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강남 출신의 여자친구는 학생 때 빼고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요?
네.
그러면은 한 번 빼고 나머지는 다 어떻게 보면 비강남 출신의 여자친구분을 사귀셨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강남 출신의 여자분하고 비강남 출신 여자분을 이렇게 두 분 다 사귀어보셨잖아요. 좀 차이가 있나요?
아니요, 차이 없었습니다.
어, 똑같이 그냥.
네, 똑같았어요.
음, 삼성동에서 나고 자라셨다 하셨으니까 그러면 내가 자란 동네의 어떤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삼성동은 개인적으로 옆에 있는 대치동보다는 훨씬 좀 여유로웠던 느낌인 것 같고, 아, 근데 여유롭다라는 게 재정적인 여유가 아니라 그냥 분위기가 좀 더 여유로웠던 것 같고, 편안하다? 나고 자란 동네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분위기 자체가 편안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역시 저번에 압구정 분도 압구정에서 나고 자라서 그곳이 편하다고 하시던데 역시 비슷하군요.
음,
내 주변에 아, 얘는 진짜 부자다라고 생각하셨던 분이 있나요?
뭐 아는 친구인데 전세기 같아 보이는 거예요. 네.
근데 전세기는 주차를 어디다 하나요?
친구한테.
<laughs> 아, 네.
<laughs>